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순종 왜 이리도 힘들까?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말씀을 받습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심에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하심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다 같이 봅니다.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내가 또 나일강
부으라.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아멘. 습관에 관해서 어, 여러분 세 번째로 하루 교행량은 최대한 적게 잡아라. 여러분, 여러분들 습관들을 삶 가운데 잘 이뤄내려고 하면 여러분 하루 교행량을 작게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큐티도 마찬가지죠. 어떤 분은 큐티를 할 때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아, 좋은 거죠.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그렇게 묵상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우리의 큐티의 시간이 점점 늘어나는 것은 우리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힘들다는 거죠. 네, 계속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조금 아쉽지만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깊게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면 매일매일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목표량을 적게 잡고 롱런 할 수 있는, 그리고 오래도록 습관이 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갖춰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인생은 습관입니다. 신앙도 습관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지 못하면 나쁜 습관이 우리에게 스며시 들어와서 우리의 인생을 망치게 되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사월 생명의 삶 큐티의 삶을 날짜 있는 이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승리하는 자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갈등합니다. 갈등한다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다라고 하는 증거죠. 그런데 그 갈등 중에 하나가 순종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순종의 삶이 어려워서 갈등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그렇지요?
네.
순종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순종의 삶이 힘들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갈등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모세도 엄청난 갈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갈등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결하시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이 힘든 이유가 오늘 일 절에서 오 절 사이에 보면 잘 나와 있는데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두려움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오늘 일 절에서 오 절 사이에 보면 하나님께서 눈앞에 뱀이 보이게 하십니다. 그렇지 않아요? 지팡이를 던져라. 던졌더니 뱀이 됐어요. 그런데 그 뱀이 된 것을 하나님은 어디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까? 꼬리를 잡으라고 말씀하시죠? 집사님, 뱀의 꼬리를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리.
당연하죠.
예.
뱀을 잡을 때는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대가리 잡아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손사모님, 그 짐승을 표현할 때는 대가리라고 표현할 때는 대가리를 잡아야 돼요. 대가리. 이사라 선교사님, 장석규 집사님 이름도 한번 하셔서.
장석규요? 그분도 목회자나 선교사인데요.
<laughs> 자, 제가 군에 있을 때입니다. 군에 있었다고 해서 별게 아니라 저는 방위 생활을 했는데요. 그것도 군 생활입니다. 여러분, 군 생활입니다. 네. 북한에서 제일 두려워하죠. 근데 이 부대 막사를 지나가는데 뱀이 지나가는 거예요. 뱀. 그래서 제가 어떻게 잡았겠어요? 대가리를 팍 밟아가지고요 잡았어요. 저는 뱀하고 참 친합니다. 뱀 때문에 우리 아내를 만났고 아내를 기절시켜서 간호하면서 마음이 열리고 지금 같이 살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뱀을 싫어하지만 저는 좋아합니다. 아내를 만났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뱀의 꼬리를 잡으면 어떻게 되죠? 그건 뱀아 날 물어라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꼬리를 탁 잡았어요. 근데 물기는커녕 지팡이로 변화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뀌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인도하신 지팡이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모세에게 뱀의 꼬리를 잡아도 내가 너를 뭐 지킨다라고 하는 거죠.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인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여전히 현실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사명의 사명자라고 하는 믿음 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모세의 손을 가지고 내 품에 넣어보라 그랬어요. 이 멀쩡한 손을 품에 넣고 다시 빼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얗게 문둥병 걸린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버린 거예요. 이것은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꼭 그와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문둥병처럼 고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손을 다시 품에 넣고 빼버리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깨끗한 살이 돋아올랐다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애굽, 그런 애굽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오늘 너를 통해서, 너의 손을 통해서 오늘 그것을 고쳐주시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너는 어떤 자라고? 사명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명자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모세는 망각하고 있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핑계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는요, 왜 우리는 순종의 삶이 힘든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고 하면, 나일강의 물을 조금 떠서 첫 번째 기적과 두 번째 이적도 믿지 못하거든 너는 세 번째로 나일강에 가서 물을 조금 떠가지고 그거를 바닥에 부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피로 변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의미는 무엇일까? 오늘 애굽의 삶의 모든 젖줄은 무엇일까요? 나일강에서 전부 다 올라오는 거예요. 나일강의 물을 통해서 그들의 모든 식수를 다 공급해요. 그러면 나일강은 바로 애굽을 지탱시키는 가장 큰 힘이에요. 능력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애굽을 지탱시키는 그 나일강의 물을 떠서 오늘 바닥에 부어버리면 피로 변하는, 못 먹는 물로 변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나일강과 애굽의 존재가 오늘 그들이 잘나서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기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오늘 다시 모세에게 리마인드 시켜주시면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세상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역사, 오늘 이 땅의 모든 역사는 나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바로 그 사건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핑계하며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신의 능력만 바라보기 때문에 오늘 순종하기가 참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십 절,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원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가 여호와께 말합니다. 첫 번째 기적도 보았어요. 두 번째 기적도 보았어요. 그러면 애굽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존재의 목적이, 어, 존재가 나일강 때문인데 그 피를, 그 물을 떠서 땅에 보면 피가 되는 그런 기적도 네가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해요. 그거 하면 믿게 되어질 거라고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게 명령하신 후에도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순종이 그렇게 힘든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합니까? 모세를 선택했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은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이 모세가 이런 사람인 줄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아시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어떤 존재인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은 모르시겠느냐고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알고 계신데 다 알고 계시면서도 불구하고 선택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핑계가 아니라 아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 알아요. 하나님이 이사라 선교사님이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건 다 알아요. 우리 영희 어머님이 어떤 존재인가, 우리 모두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연약하고 무엇에 약하고 무엇에 넘어지는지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하나님의 선택적 놀라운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다 알아요. 모를, 모르실 리가 없어요. 천만만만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다 알면서도 우리에게 순종을 명령하시는 거예요. 주여, 나는 원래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오늘 모세의, 모세가 모세다워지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렇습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죠. 주여, 나는 원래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순종은요, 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다.
순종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다.
네.
아멘.
여러분, 순종은요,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맡겨주셨을 때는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순종은요, 하고 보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순종은 하고 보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어라 했을 때 뭐가 갈라졌어요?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렇죠? 제사장이 요단강 물을 발을 내디디니까 뭐가 갈라졌어요? 뭐가? 요단강 물이 거기 지나갈 수 있었어요. 순종은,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은 하고 보는 것이다.
순종은 하고 보는 것이다.
네? 하고 보는 거예요. 하고 보는 거예요. 할까 말까가 아니라 하고 보는 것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성경이 주시는 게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모세의 경우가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나의 경우나 우리의 경우에는 순종의 삶이 왜 힘든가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여쭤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창피한 이야기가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순종하지 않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손해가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순종 안 하는 거예요. 순종 안 하면요, 저에게, 우리한테 굉장히 큰 손해가 와요. 그 손해가 얼마나 큰지 모르기 때문에 순종 안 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순종하지 않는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다 잔소리로 들어요. 그리고 내가 더 잘 안다는 그 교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아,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겸손하지 않아요. 교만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요, 순종하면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요, 내가 중요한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 급하고 바쁜 일을 먼저 하실까, 그 우선순위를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실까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좌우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한 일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돌이켜보면 늘 바쁜 일을 먼저 하고 늘 급한 일을 먼저 하고 중요한 일을 나중에 함으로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이야기죠.
순종의 삶은요, 바쁜 일이고 급한 일이고 중요한 일이고, 우리 말세지마를 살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순종하는 일은요, 정말 중요한, 중요한 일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급히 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즉시 하라고 하는 그 일이 바로 우리가 순종해야 될 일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으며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아멘. 누가 누가 너를 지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제일 번으로 priority, 우선순위를 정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순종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순종의 삶이 어려워서 우리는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갈등하지 말고 순종을 선택하라. 갈등하는 만큼 손해다.
아멘.
여러분요, 갈등하지 마십시오. 순종할 일이 생기면 갈등하지 말고 즉시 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을 때 제자들이 갈등했다고 한다고 하면 그 제자들은 쓰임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 따라오라고 했을 때 그들은 즉시 즉시 그 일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백세에 얻은 그 아들을, 그 아들, 그 소중한 아들, 그 아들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합니다. 아멘. 그 즉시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열국의 아비가 되어지고 그의 아들 열국의 어미가 된 아내가 만나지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갈등하지 말고 순종할 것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갈등하는 만큼 손해본다는 거예요. 갈등하는 만큼 손해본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즉각적인 순종을 하고 변명하지 않았다고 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도 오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지 않았겠나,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해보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것은 갈등하지 말고 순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오늘 우리를 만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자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여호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I choose you. 내가 너를 선택했다.
I want you. 내가 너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I appointed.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I set you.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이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 Where you are. 너희가 지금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너를 설정해 놓았고 내가 너를 선택했고 내가 너를 만들어 놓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I choose you. I wanted you. I appointed you. I set you where you are. 아멘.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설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부활의 자녀입니다. 십자가의 희생적인 사랑을 가지고 부활의 소식을 매일매일 전하는 순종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